이번 시간에는 예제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이거는 개수 세기 문제입니다. 이거는 제가 약간 변형을 가했습니다. 총 n개의 정수가 주어졌을 때 정수 V가 몇 개인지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합니다. 만약 11개의 정수를 입력받고 입력한 숫자들이 이럴 경우에 2는 얼마인가? 여기서는 2가 하나, 둘, 셋, 총 3개이기 때문에 출력은 3이 될 것입니다. 문제풀이입니다. 입력받은 숫자의 개수와 빈 배열과 반복과 개수를 세는 변수를 선언해줍니다. 그 다음으로는 배열의 값을 추가해주는 반복문, 개수를 세는 반복문을 만들어주면 쉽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제일 먼저 입력받을 개수의 숫자를 세도록 하겠습니다. N은 int 만들어주고 표시를 위해서 입력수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빈 배열 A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A는 빈 배열. 그 다음으로 셀 숫자를 정하는 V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똑같이 int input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 두 개의 반복문을 돌려주기 때문에 i는 0, 그리고 개수를 셀 거기 때문에 q는 0으로 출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반복문 for를 이용하여서 i는 in range 1, n 플러스 1을 이용해 줍니다. 그 다음으로 a의 값을 추가해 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값을 차례대로 추가해줘서 n 개를 입력해 줄 것입니다. 그 다음으로 두 번째 반복문인 개수를 세는 반복문입니다. 이것도 똑같이 in range를 만들어줍니다. 이거는 n으로 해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으로 이 만약에 a번째 i가 v라면 q는 플러스 1이 될 것입니다. 이 기호는 q는 q 플러스 1을 축소한 형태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수까지 세주었다면 print q를 이용해서 몇 개가 남았는지 세주면 됩니다. 문제는 최대값 문제입니다. 이거는 숫자를 받고 가장 큰 값과 그 순서를 출력시킵니다. 단 숫자는 100 이하의 자연수라고 조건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이렇고요. 가장 큰 숫자는 85이고 순서는 여덟 번째이기 때문에 85, 8로 출력이 될 것입니다. 자, i는 0, A는 빈 배열, 그 다음에 가장 큰 값이 B는 0입니다. 그리고 C는 5로 해주겠습니다. 만약 for i in range로 숫자를 입력받아줍니다. 이때 숫자는 빈 배열에 넣을 숫자입니다. N은 int input, 그 다음 while n은 100보다 작거나 0보다 클 경우에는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거는 잘못된 입력입니다. 그렇게 print 잘못된 입력이라고 표시해 주겠습니다. 그 다음 n을 입력받아줍니다. Int input. 그리고 이것이 반복문을 벗어나게 되면은 n은 정상적으로 입력된 거기 때문에 a.a n을 이용해 줍니다. 그 다음으로는 반복문을 9까지 반복해 줄 거기 때문에 for i in range 9를 이용해서 가장 큰 것이 맞는지를 재줄 겁니다. 만약 a의 i번째 b보다 크거나 작다면은 b는 a의 i번째가 될 것입니다. 그 다음으로 c는 i 플러스 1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린트로 각각의 숫자와 순서를 입력해 주면 됩니다. B와 print C. 이것으로 완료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